안녕하세요. 은실네 작은 행복입니다. 오늘은 인형 액세서리가 아니라 사람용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번에 블랙핑크라는 걸그룹이 입고 나와서 엄청 이슈가 되었던 한복 형태의 무대 의상에서 특히 지수가 입고 나온 상의에 노리개를 견장처럼 코디한 것이 너무 신박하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아이템을 평소에도 코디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으로 시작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재료로 준비해 보았고요. 이런 자수장식 당이보라고 인형 한복 당의에 부착하고자 제작한 자수장식인데요. 여러가지 모양이 있긴 한데 그 중에서 이게 가장 무난해 보여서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태슬이 이렇게 있는데 원색은 너무 튈 것 같아서 파스텔 톤의 태슬만 골라 보았고요. 연두색 태슬을 중심으로 대칭되도록 매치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자수장식 바로 아래에 태슬을 붙여 장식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나무 비즈가 있어서 태슬 위에 나무 비즈를 3개 정도 끼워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태슬에 나무 비즈를 끼우실 때는 바늘에 실을 끼우시거나 철사를 이용해서 끼워주세요. 저는 철사를 사용했고요. 이런 방법으로 인형 노래기를 만들기도 합니다. 나머지 태슬에도 다 나무 비즈를 끼워주세요. 이렇게 나무 비즈를 끼워 주었는데 같은 색상의 태슬 위에 나무 비즈 색상이 동일하도록 해주었어요. 연두색을 기준으로 대칭되도록 두고요. 태슬을 붙이고 뒷면에 지저분한 부분을 펠트로 가려주기 위해서 검정 펠트 위에 자수장식 크기대로 그려서 잘라주시는데 그려준 선보다는 조금 더 작게 잘라주세요. 이제 태슬을 붙이는데 자수장식의 중심점을 따라 연두색 태슬을 먼저 붙여줍니다. 연두색을 대칭으로 이쪽 저쪽으로 붙이시되 중심점을 잡아 붙여주세요. 이렇게 원의 가장자리를 따라서 태슬을 붙이고요. 뒷면에 지저분한 부분은 잘라둔 펠트를 붙여 정리해 줍니다. 그런 다음 뒷면에 브로치판을 달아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고요. 평상복에도 어울리는지 매치 한번 해볼게요.
어때 보이나요? 포인트 장식으로 괜찮아 보이는데 개인적으로는 견장보다는 노리개처럼 원피스나 긴 상의에 주름 잡아 달아주는 포인트 장식으로 좋아 보여요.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